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구 면에 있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그들은 계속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시편은 교훈의 시로서 하나님의 역사와 그 역사 속에서 인간의 실패와 인간의 인, 하나님의 인내를 되새기며 교훈을 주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떠한 교훈이 있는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겉은 강해 보여도 속에 믿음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것이 됩니다. 본문 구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아멘. 이 에브라임 지파는 정말 이스라엘에서 강한 지파 중에 하나였습니다. 무기도 있었고 싸울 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은 도망갔다고 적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십 절에 보면 이와 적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아멘. 즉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그 율법을 또한 지키지, 지키는 것을 거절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오래 다니고 또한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사도 많이 합니다. 겉모습은 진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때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것이 뒷수습, 뒷수습이 불감당할 정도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무너지게 되어서 무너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은혜를 잊으면 불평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고 날마다 만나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하였습니까? 또한 이들이, 이들은 하나님이 능히 식탁을 차릴 수 있겠느냐 하면서 또한 불평하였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잊었습니다. 곧 이들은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불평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왜 고기는 안 주시냐 하면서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표면적으로는 모세에게 불평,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었지만 그 반대로 이것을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것도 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서는 이렇지 않으십니까? 과연 우리의 기도는 들으시는지, 과연 이 고난에서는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또한 내 이 처한 상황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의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쌓인 불평과 불만, 불만족, 이것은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닙니다. 이는 오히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점점 멀리하게 되는, 만드는 신앙의 병을 만들, 병들게 만드는 죄로서 이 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때 찾아오는 영적 위기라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지만 또한 진노하는 분이신 줄 믿고 나가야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 모든 것을 들어주셨습니다. 즉, 물 달라면 물 주셨고 고기 달라면 고기 주셨고 밥 달라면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원하는 고기를 먹이셨고 모든 것을 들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탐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던 것입니다. 이 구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응답의 역사를 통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 반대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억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 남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반복될 수 있는 모습인 줄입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신앙으로서 무장하고 안모습, 안쪽 모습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망각하고 늘 부족함만 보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실, 않는 삶입니다. 또한 감사 대신 불평을, 믿음 대신 시험을 선택하는 그 삶, 그런 어리석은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만무합니다. 그래서 불평보다는 감사를, 믿음, 시험 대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망각하고 기억하고 그분의 말씀을 날마다 신뢰하고 우리의 욕망보다 우리의 욕심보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순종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날마다 다짐하며 또한 우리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겉모습은 신앙으로 무장함과 동시에 안모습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어 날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은혜 충만한 삶을 살, 살아가 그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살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 예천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예천, 예천교회 가운데 백십사 년의 역사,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임마누엘 동행하심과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위임 목사님의 건강과 그 사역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 부교역자를 위하여 모든 직분자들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교회를 섬겨서 더욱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우리 예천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마가 시작됩니다. 이 예천 지역 가운데 장마로서 피해가 없는 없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해외 곳곳에서 선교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발걸음 가운데, 그들의 입술 가운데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편만하게 펼쳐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암투병 중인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몸과 마음 가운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보혈을 덮어주셔서 하루속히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영적으로 어려운 자들이 있습니까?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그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있을 여름 사역과 그리고 여러 올해 있을 올해의 모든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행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각자의 이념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 기도 위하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